اے مادرم اے جنگير کو سگتام اے جنگير کو سگتام اے جنگير کو سگتام 야! 허! 기러기 소리 쩍! 야! 기러기 소리 쩍! 야! 장기 첫달 것들! 첫달 것들! 장기 첫달 것들! 첫달 것들! 아몬 내다 아몬 내다 장기 첫 달! 첫 달! 아몬 내다 첫달 내다 기러기 내다 장기 첫 달! 첫 달! 아몬 내다 아몬 내다 첫달 내다 장기 첫 달! 첫 달! 아몬 내다 아몬 내다 기러기 소리 쩍! 첫 달! 기러기 소리 쩍! jangir dada dabira jiyapar